학교 다니다가 졸업해가지고 현재 프리랜서 일러스트 하고 있고요. 작업은 보통 문피아나 노벨피아 쪽에서 계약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국내 영화 스튜디오랑 계약을 해서 영화 컨셉 아트 작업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실사 작업을 할 때 이런 거나 이런 거 많이 그렸었고요. 이제 영화 컨셉 아트 작업을 할 때도 보통 이런 작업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이런 무드 아트, 이제 배경 컨셉 아트 같은 것도 그냥 짬 날 때 조금씩 해보고 그랬고요. 그래서 이제 표지 작업을 한 거를 보여드리면은 이런 것도 하고, 이거 문피아 작업이고요. 이게 스포츠물 작업도 많이 하고 서부 캐릭터 같은 것도 하고, 뭐 이렇게 나도 작업을 여러 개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를 떠나서 나중에 작업을 받는 거는 별로 그렇게 실력이랑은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기본적인 건 필요해요. 이제 소비자들이 만족할 만한 물건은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필요한데 그 이유는 모르잖아요. 그 이후에는 사람들이 고르는 기준 같은 건 잘 모르잖아요. 했을 때 사람들은 결국 눈에 많이 들어온 걸 고르게 돼 있어요. 근데 눈에 많이 들어오려면은 어느 사이트든 간에 결국 많이 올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커뮤니티에서 이제 사람이 많이 돌아다닐 만한 사이트는 다 올려보세요. 그래서 엄청 많아요. 막 트위터도 있고 뭐 인스타도 있고 계속 올려보면은 나중에 다 연락이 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정말 그림만 잘 그리면은 그림으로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거는 절대 아니에요. 상업 미술은 무조건 커뮤니케이션이 확실히 돼야 돼요. 이제는 정말 골방에 들어가서 장인 정신으로 뭔가 해보겠다 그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사람과 사람 간의 대화가 잘 이어지는 그런 게 필요해요. 요즘에는 진짜 그림만 그리는 게 다는 아니에요. 진짜 커뮤니케이션 부분도 정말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